기쁨으로 밤의 노래로 주의 길을 걸어라. 우리 사는 세상 기쁨 넘치리 주의 길을 걸어라. 아멘.
오예.
주님 가신 길을 걸어라. 주의 길을 걸어라. 이 땅 위에 모든 사람 구원 얻게 돼 주의 길을 걸어라. 아멘.
아멘.
우리는 모두 다 주의 자녀니 주의 길을 걸어라. 기쁜 노래 불러 주 찬양하며 주의 길을 걸어라.
아멘.
주님 가신 길을 걸어라. 주의 길을 걸어라. 이 땅 위에 모든 사람 구원 얻게 될 주의 길을 걸어라.
오예.
주의 인도 따라 주의 자녀니 주의 길을 걸어라. 주님 안에 항상 행복 넘치리 주의 길을 걸어. 아멘. 주님 가신 길을 걸어라. 주의 길을 걸어라. 이 땅 위에 모든 사람 구원 얻게 돼 주의 길을 걸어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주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아멘. 이제 좀 주보도 좀 만들고.
이거 없어도 본인이 그걸 딱 인지해놔야 돼.
아니야, 우리만 오는 게 아니잖아.
어, 그래도 이제 없을 때는 없는 데서
그러니까 그걸 필요성을 알아야 된다고.
전체적으로 알아놔.
네, 없지요.
이제 합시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육백이십육 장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 보이시리라. 감사드려 감사드리세.
감사드려 주여.
주여.
감사드리세 아버지께 감사로 제사를 찬송드리세 아버지께 우리의 찬송을.
할렐루야.
아멘.
아멘.
써드리세 아버지께 감사를 찬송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원토록 찬송을. 아멘.
그리고
자, 한 곡 더 합시다.
아니에요. 시간 됐어. 미안해. 아, 시간은 여쭤보시. 그리고 목사님이 메모를 이래 하시도록 또 그런 거 이런 게가 그리고 이제 그런 게 마음에 또 갈 때는 본인이 이렇게 아름답게 한번 주보를 만들어 보는 것도 승산이 있어요.
컴퓨터 여기 갖다 놓고 여기서 한번 찍어봐요.
목사님, 주보에 비밀이 있다.
음.
음.
네, 알겠어요. 또.